중에 하나는 나오면.
동구리, 동구리,
라라포트에 왔습니다. 가챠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라라포트 1층에 무인양품 있잖아요. 무인양품에서 꺾어서 들어오시면 화장실 앞에 가챠 섹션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가챠샵입니다. 주말이라서 사람이 좀 많아요, 오늘. 뽑을 거 있나 보고 있으면은 돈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이거 핸드폰이랑 책이랑 뽑아야 되는데 나머지 두 개는 뽑았거든요? 돈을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헉, 이거 귀엽다. 헐, 이거 귀엽다. 이 작동하는 완구는 이 위에 이거 두 개인가 봐요. 삼각김밥, 목욕탕 열쇠, 목욕탕 키. 이건 볼 때마다 귀여운데 뽑진 않는 가챠입니다. 항상.
귀여운 푸딩 반지. 이쪽이 음식인가 봐요. 아, 이거 예쁘다. 오, 여기 컵밥찜 있다. 여기는 품절 아니군. 치이카와 코스터를 해볼게요. 여기는 또 햄토리 코스터는 없네요. 햄토리 코스터가 너무 예뻐가지고 또 보이면 다 뽑으려 그랬거든요. 대신 여기 짱구가 있어요. 치즈 코스터랑 참이슬 코스터. 헐! 1트 만에 삼총사 획득. 귀여워. 이거 뭐야? 귀엽다. 이거 아직도 있네요? 이제 들어간 줄 알았는데. 와, 손가락 마사지 하는 건가 봐. 헐, 이거 뭐야? 귀엽다. 레코드 마그넷이라고. 아, 씨. 턱시도 샘 나왔습니다. 이쪽이 산리오 코너예요. 헉, 이거 너무 귀엽다. 뭔가 무민 같은데 무민이 맞네요. 굴이랑 콜라보 했나봐.
이건 산리오 반지예요. 너무 귀엽죠? 와, 산리오랑 리카짱이랑 콜라보 했나봐요. 이렇게. 헉, 엄청 예쁘다. 이게 리카거든요? 리카짱? 이거랑 산리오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것도 아직 있어요. 너무 귀엽죠? 우사기가 자기를 꺼내달라고? 이번에는 제발 핸드폰이 나오길. 제 위시는 핸드폰입니다. 근데 제 친구가 책이 갖고 싶다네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헉, 핸드폰이다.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나왔습니다. 이게 500엔인데 하나 남았거든요. 안에 보시면. 그래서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오! 저 작동하는 거 뽑았어요. 작동하는 거. 이거 첫 번째 거. 오! 뭐야 얘? 귀여운 건가? 여기도 코스터가 있다. 코스터 가챠 저쪽에 모아놨는데 여기 따로 통과젤이 하나 있어요. 같이 있고. 동구리! 라라포트에 왔는데요. 오랜만이죠? 여기는 라라포트 3층에 있는 가챠가챠노 몰이에요. 뭐가 새로 들어왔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헉, 고양이가 엄청 많다. 여기 다 고양이인가 봐. 이거 너무 귀여운데? 헉, 이것도 진짜 예쁘죠? 이거 저희 강아지 장난감으로 뽑아줘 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봤던 건데 진짜 귀엽다. 아, 이것 봐. 명함 꽂아놓으면 귀엽겠다.
렌즈통 모양 케이스. 안에 렌즈통 넣으면 되겠다. 빵 가챠가 점점 퀄리티가 더 좋아지는 것 같지 않나요? 진짜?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밑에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윗줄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와, 귀엽다. 이것 봐. 헉, 고구마야, 고구마. 우와. 두둥. 書いてもらえますか？
ちょっと今1000円札が足りてなくて、少々お待ちいただいて。
あー、ないですか。선물을 사고 3,000엔이 생겼습니다. 5,000엔짜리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2,000엔을 쓰고 3,000엔을 받았습니다.
동구리! 공육이 가차가 있네? 진짜 웃기네. 헉, 이거 그거 아닌가? 칠교놀이였나? 응, 새로 나온 건데 제 픽은 우사기, 노랑색. 아, 하치와레다. 짱구 코스터도 한번 해볼까? 맹고. 아, 아이씨. 원픽은 다 귀여운데? 이거 아니면 이거 진짜 귀엽다. 토끼. 귀여워. 얘 나왔습니다. 모자 앞으로 쓰고 있는 곰돌이. 귀여워서 하나 더 할 거예요. 토끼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사기. 얘는 고양이다. 네코. 과연? 아, 귀여워. 얘가 나왔습니다. 이누, 강아지. 커비 코스터도 있는데요. 친구 중에 커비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과연? 아, 이씨. 하. 동구리! 캐널시티에 왔는데요. 여기는 남코 가샤퐁입니다. 캐널시티에 있는 가샤퐁에 왔는데요. 캐널시티는 9시에 문을 닫고 지금은 8시입니다. 저는 항상 여기 올 때 1시간 남았을 때 와요. 마감 직전까지 아주 가챠에 돈을 싹 다 털고 집에 갑니다. 다시다. 다시다? 삼계탕?
저는 포켓몬을 안 좋아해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디지몬은 좋아해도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없으니까 살 수가 없잖아요? 포켓몬 좋아했으면 돈을 아주 엄청 썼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산리오도 기다리는 가챠 나왔어요. 너무 귀엽네? 이거 홍콩에서 봤던 거다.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엄청 귀여운 동전 지갑입니다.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동전 지갑이 필요해서. 어? 바로 나온 것 같은데? 응? 이거 나온 것 같아요. 이거를 바로 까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싶었던 게 바로 나왔어요. 오니기리. 흑돌이가 엄청 귀여우니까 하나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파 보니까 생각났는데 친구가 일본 가면 대파 리코더가 있다고 그거 가챠를 뽑아달라 했거든요? 근데 안 <laughs> 보이는데요? 대파 리코더?
우와, 귀엽다. 오, 핑구 파우치가 있습니다. 헉, 이 푸딩 너무 귀엽죠? 우리 엄마 푸딩 좋아하는데. 헐! 푸딩! 와! 치이카와도 귀엽다. 오니기리 치이카와인가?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코스터 뽑기 아주 맛이 들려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뽑는 게 <laughs> 재밌어요. 이거 뭐야? 분신사바 하는 거야? 우와, 이거 친구가 좋아하겠다. 버섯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하나 뽑아줄까? 인생 게임 보드게임이다. 귀엽다. 가챠샵에 오면 시간 가는 줄 몰라서 문제입니다, 아주. 가족이랑 왔는데요. 제가 가챠 하나 돌리고 있으면 없어져요. 저를 버리고 쇼핑을 하러 갔어요. 이거 미피 색깔 진짜 귀엽다. 미피 한번 뽑아볼까요? 아까 뽑은 동전 지갑에서. 아, 이게 동그라미고 이게 네모난 거예요. 네모난 거 해야지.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이 귀여운 거. 아, 이것도 귀엽죠? 여기 타베코 도부츠 가챠 모음집. 진짜 귀엽다. 귀여워. 동구리.